신명기 사 장 십오 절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사 장 십오 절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사 장 십오 절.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서 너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남자의 형상이든지 여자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있는 어떤 짐승의 형상이든지 하늘을 나는 날개 가진 어떤 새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기는 어떤 곤충의 형상이든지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어족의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 또 그리하여 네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들 하늘 위에 모든 천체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을 위하여 배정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그것을 경배하며 섬기지 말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쇠풀 곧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자기 기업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 오늘과 같아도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너희로 말미암아 내게 진노하사 내게 요단을 건너지 못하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신 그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고 맹세하셨은즉 나는 이 땅에서 죽고 요단을 건너지 못하려니와 너희는 건너가서 그 아름다운 땅을 얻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신 하나님이시라. 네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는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여러 민족 중에 흩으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보내실 그 여러 민족 중에 너희의 남은 수가 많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 못하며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며 냄새도 맡지 못하는 목석의 신들을 섬기리라. 그러나 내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이 모든 일이 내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다가 끝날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리니 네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우상숭배에 관하여 금하신 말씀입니다. 어, 오늘 이 말씀에 우리가 어, 정말 유의하여 봐야 할 말씀은 어, 이십육 절 말씀이죠. 우상숭배에 빠져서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너희를 어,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에 건너가서 얻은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라. 이유는 우상숭배에 빠졌기, 빠지면 이렇게 된다고 전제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약속의 땅에 들어갔어도 우상숭배에 빠져있는 백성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전멸되게 할 것이다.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약속의 들어가, 약속의 땅에 갔는데도 우리가 전멸될 수 있다는 것은 참 무서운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그래서 살펴보고 우상숭배가 무엇인지를 오늘 깨달아야 돼요. 자, 그 우상숭배는 십오 절부터 설명하고 있어요. 십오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서 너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 이 말씀은요, 호렙산 불길 중에서 떨기나무, 호렙산 떨기나무에서 모세가 하나님과 대면하잖아요. 그런데 모세 자신도 하나님의 얼굴을 본 적이 없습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얼굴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우상을 만들면서 어, 이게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하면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본 적도 없는 하나님을 어떻게 만들었냐고요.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호렙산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으니, 즉 하나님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면서, 그렇죠, 너희를 위하여 삼가라. 자, 십육 절 같이요. 시작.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하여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남자의 형상이든지 여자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있는 어떤 짐승의 형상이든지 하늘을 나는 날개 가진 어떤 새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기는 어떤 곤충의 형상이든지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어족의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 이 말씀이 바로 네, 이 말씀이에요. 자, 호렙산에서 모세 자신이 하나님과 대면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얼굴을 본 적이 없습니다. 어떤 누구도 하나님의 얼굴을 본 적이 없어요. 다만 우리가 하나님을 닮았다는 건 알아요. 창세기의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라고 하면 성부, 성자, 성령을 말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 생각하면 그냥 우리를 닮았겠거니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을 상상하여 그리는 것은 금물이라는 거예요.
새로, 새를 가지고 공중 나는 새, 땅에 기는 어떤 짐승, 또 어, 우리의 어떤 일월 성신, 하늘의 별, 하늘의 달, 하늘의 해, 또 뭐 바다에 있는 어떤 것들, 나무, 돌, 바위, 이런 것들로 끊임없이 인간은 형상을 만들어 놓고 절을 하는데, 오늘 성경은 호렙산 중에서 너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는데 너희는 누구를 위하여 누구를 만드느냐, 이 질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심지어 그것들을 경배하면 안 되겠죠. 십구 절, 십구 절 시작. 또 그리하여 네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들, 하늘 위에 있는 모든 천체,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만든 천하 만민을 위하여 배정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그것에 경배하여 섬기지 말라. 예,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안타까울까요? 그렇죠? 하나님의 형상도 본 적도 없으면서 일월 성신을 가지고 하나님이요 라고 만들어 놓으면 얼마나 하나님께서 보실 때 기가 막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면 어떻게 하신대요? 이십일 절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로 말미암아 내게 진노하사 내게 요단을 건너지 못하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신 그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고 맹세하셨은즉. 자, 거꾸로 얘기해 볼게요. 너희가 요단과 기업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조건이 있어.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일이야. 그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일은 뭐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우상을 섬기는 거야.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그것에 경배하면 약속의 땅에도 못 들어가고 진노의 자녀가 될 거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것을 늘 조심해야 돼요. 오늘 이 말씀을 쭉 읽어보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본 적도 없으면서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새겨서 만들어 놓고 그것에 경배하면 하나님은 진노하시며 약속의 땅일지라도 못 들어가게 하시고, 못 들어갈 뿐만 아니라 진노의 자녀가 되어 우리가 고통에 거하게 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의 축복을 주시지 않고 벌을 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 말을 늘 마음에 새겨야 돼요. 이게 약속이에요. 언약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지 말라는 일을 하지 말아야겠죠. 그게 우상숭배잖아요. 우리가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진실이 섬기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축복의 땅 가나안 땅에 우리를 입성시켜 주시겠다는 겁니다. 이게 약속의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이 언약을 우리가 가슴에 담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일 절 시작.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아, 이십삼 절 시작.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이게 바로 오늘 우리에게 세우신 언약이에요. 이 언약을 깨면 이렇게 되겠죠. 이 언약을 깬다는 건 이십오 절 시작. 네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진노를 일으키면, 이게 뭐냐? 언약을 잊은 거예요. 이건 언약을 잊은 거예요. 그렇죠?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그 앞에서 악을 행하면, 이게 바로 언약을 잊은 거예요. 이 언약을 잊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까 읽었죠? 이십육 절. 예, 거기 뒤에 하반절에 보면 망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요단에 건너가서 하나님이 주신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갔어도 속히 망할 것이래요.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는가? 그럼 어떻게 되는가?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구 절 이십구 절 같이요. 시작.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아멘. 그런 와중에도 우리는 지금 그런 사회 속에서 부름받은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우리가 태어나 보니까 이 땅은 우상숭배가 만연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렇죠? 언약을 잊은 백성으로 이 땅의 백성들이 살아가고 있었잖아요. 대한민국이요. 그러니까 저도 어렸을 때 태어나니까 일월 성신을 섬기고 있더라고요. 저도 그러니까 누가 안 알려줘도 장독대 뒤에 가서 칠월 칠성날 그냥 달 보면서 떡시루 놓고 절을 하길래 저도 그날 같이 거기서 손을 모아서 합장을 하고 달을 보면서 소원을 빌면서 열심히 정성을 들여서 절을 하고 떡시루 앞에서, 그죠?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장독대. 왜 장독대에서 했을까? 지금도 미스터리인데 제가 절한 데는 간장입니다. 간장독 앞에서 열심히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서 일월 성신, 즉 달에게 보면서 빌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태어나 보니까 우리 지역사회는 그 위에 언덕 위에 우리 박경원 집사님 집 옆에 보면은 돌을 하나 이렇게 해서 깎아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어, 신이라고, 그 코가 이렇게 있는데 그걸 만지면 아들을 낳는다고. 그래서 하르방처럼 이렇게 세워놓고 사람들이 거기 가서 정성을 들이고 그렇게 했더랬습니다. 그랬더니 얼마 못 지나서 거기 그 무당이 들어와 가지고 그 옆에다가 산당을 짓고 그냥 쳐대니까 그거 언덕이 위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래가 막 그, 그 소리, 꽹과리 소리, 북소리에 거기서 그렇게 정성을 들여요. 그러니까 예수를 모르니까, 하나님을 모르니까, 그쵸? 이렇게 우상을 빠, 우상숭배에 빠졌잖아요. 그런데 우리에게 길을 알려주셨잖아요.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이게 오 장에 나오는 쉐마의 말씀이에요. 들으라 이스라엘아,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찾으면 너희가 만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 여기에 나왔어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자, 그리고 이 모든 일이 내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다가 끝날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 말씀을 청종하리니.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와서 말씀을 다시 청종하면 삼십일 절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여호와는 어떤 하나님이시래요? 자비하신 하나님. 거기다 동그라미 쳐야겠죠. 밑줄 그어야겠죠. 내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 그럼 우리가 그렇게 일월성신에 빠져있던 조상들의 죄를 이어서 그 죄에 빠져 있었어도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으면 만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만나 주시겠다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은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길은 그가 자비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로 담대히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그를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호렙산에서 만나 주셨듯 우리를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고 멸하지 않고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않으시겠다. 우리가 잊어버렸잖아요. 하나님과의 언약을 잊어버리고 우상숭배의 죄에 빠져서 하지 말라고 하는 일월성신을 섬기고 경배했지 않습니까? 우리의 조상들이요. 그런데 우리가 뜻을 돌이켜서 하나님 여호와를 찾고 만나면 만나 주시겠다는 거예요. 뜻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으면 만나 주시겠답니다. 그리고 우리를 멸하지 않고 자비하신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고 다시 언약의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을 기준으로 볼 때, 이스라엘 백성에서 볼 때 우리는 이방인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유업을 받지 못한 이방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월 성신을 섬겼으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를 다시 만나면, 찾으러 오면 하나님께서 자비하셔서 그 자비하심으로 다시 우리 가운데 은혜를 회복시켜 주시고 언약을 상기하시면서 다시 언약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러므로 우리는 자비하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호렙산에서 우리 여호와를 만났듯 우린 다시 만나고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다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호렙산에서 본 적도 없는 하나님의 형상을 억지로 일월 성신, 별, 달, 해, 그리고 우물, 바위, 새, 짐승, 수많은 우상들을 만들어 놓고 우리 조상들이 알지 못하여 하나님을 진노하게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모든 것을 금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 하나님 다시 뜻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게 해주시고 자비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그 자비로우심의 은혜로 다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자녀의 권세를 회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떠한 우상도 우리가 금하게 하여 주시고 언약의 백성이 다시 주님의 축복의 백성이 다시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민족이 다시 주께로 돌아오기 원합니다. 우리 고장 청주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아니하고 음란을 그치며 아버지 하나님 모든 우상 숭배를 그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가문이 모든 우상의 저주, 죄의 저주, 하나님의 심판의 저주로부터 아버지 구원의 백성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